안녕하세요. 잘나가는 후추입니다. 오늘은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스타얼라이언스 항공편을 발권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본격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기에 앞서서 스타얼라이언스 항공권 발권이 왜 좋냐? 그 이유는 성수기 마일리지 추가 공제가 없어요. 그래서 성수기에 스타얼라이언스 항공편을 발권하게 되면 매우 효율적이에요. 제가 지난 영상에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스타얼라이언스 회원사인 타이항공 퍼스트클래스 발권 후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그 영상에서 제가 스타얼라이언스 소속 항공사의 취항 도시와 허브공항을 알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유는 마일리지 항공권 검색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데 스타얼라이언스와 그 동맹사에 대해서는 추후 영상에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고요. 오늘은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스타얼라이언스라는 항공 동맹에는 총 스물일곱 개의 회원사가 있어요. 유럽발 우리나라 직항 노선을 보유한 항공사만 추려보면 루프트한자, 폴란드항공, 터키항공이 있어요. 루프트한자는 독일 항공사고요. 프랑크푸르트랑 뮌헨에서 각각 인천까지 직항 노선이 있어요. 그리고 폴란드 항공은 바르샤바에서 인천까지 직항 노선이 있고요. 터키항공은 이스탄불에서 인천 직항 노선이 있어요. 그래서 프랑크푸르트, 뮌헨, 바르샤바, 이스탄불에서 귀국하시는 분들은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해당 항공사의 직항 노선을 발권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경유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유럽 직항 노선과 우리나라 직항 노선을 운항하고 있는 항공사를 탑승하는 방법이에요. 스타얼라이언스 소속 여러 항공사가 있지만 주요 항공사만 말씀드리면 타이항공, 싱가포르항공, 에바항공, 아나항공 등이 있어요. 해당 항공사의 마일리지 항공권 검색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는 각 항공사의 허브 공항이랑 취항 노선을 알면 굉장히 편리해요. 타이항공의 허브 공항은 방콕 수완나품 공항이고요. 싱가포르항공은 창이공항, 에바항공은 대만의 타오위안 공항, 아나항공은 도쿄의 나리타와 하네다 공항을 허브 공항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위 항공사들은 유럽 노선과 우리나라 직항 노선을 각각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발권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발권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발권한 방법뿐만 아니라 파리 인천 구간을 에바항공을 이용해서 파리, 타이베이, 인천 구간을 탑승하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타이항공을 통해서 파리, 방콕, 인천으로 발권하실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두 개 이상의 항공사를 섞을 수가 있는데 제가 발권한 것처럼 파리, 방콕, 도쿄, 김포 노선을 파리에서 방콕, 방콕에서 도쿄는 타이항공을 이용하고요. 도쿄에서 김포는 아시아나항공이나 아나항공을 섞어서 발권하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도쿄에서 김포 구간을 아시아나항공이 아니라 아나항공을 탑승하고 싶었는데 해당 일자에 아나항공 마일리지 발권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아시아나항공을 이용하게 됐어요. 그러면 실제로 아시아나항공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직항 노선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유럽발 스타얼라이언스 직항 노선은 프랑크푸르트, 뮌헨, 바르샤바, 이스탄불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중에 저는 바르샤바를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시아나항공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이 마일리지 사용을 온으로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타얼라이언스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검색 페이지가 뜨는데 바르샤바 직항 노선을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할게요. 출발지는 바르샤바를 검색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도착지는 인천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탑승일은 이천이십 년 일월 뭐 십육 일 정도로 해볼까요? 그리고 한 명 비즈니스 클래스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공권 조회를 누르시면 마일리지 항공권 수수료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예매 진행을 누르시면 항공권을 찾고 있습니다. 열심히 찾고 있대요. 그래서 보시면 바르샤바에서 인천까지 가는 스타얼라이언스 항공편들이 나와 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폴란드 항공에서 운항하고 있는 직항 노선의 항공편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루프트한자랑 뭐 아시아나 항공편이 합쳐져 있는 항공권을 발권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폴란드 항공이랑 에어차이나가 결합되어 있는 항공편도 검색이 되고요. 또 보시면 뭐 폴란드 항공이랑 아시아나가 결합되어 있는 항공편도 보여요. 그래서 직항 노선을 클릭하고 여정 선택 완료를 누르시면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예상 공제 마일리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유류 할증료 및 세금에 대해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폴란드 항공 바르샤바 출발 유류 할증료는 굉장히 싸네요. 참고로 루프트한자와 터키항공은 유류 할증료가 굉장히 비싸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직항 노선을 검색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경유를 활용하는 방법인데, 여러분들께서 제가 발권한 예약 내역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경유항공편 검색을 할 때 다구간 검색을 하지 않고요. 각각의 노선별로 따로 검색을 해요. 예를 들면 파리에서 귀국을 하는데 에바항공을 탑승해 보고 싶어요. 그럴 경우에 에바항공의 취항 노선인 파리 타이베이 노선과 타이페이 인천 구간을 따로 검색을 하는 거예요. 같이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우선 파리에서 타이베이 노선을 검색해 보도록 할게요. 파리에서 타이페이 마찬가지로 일월쯤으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사일, 그리고 탑승 인원은 한 명, 비즈니스클래스 클릭하신 다음에 항공권 조회를 누르겠습니다. 항공권 조회를 누르시면 또 항공편을 열심히 찾고 있어요. 일월 십사일에는 파리에서 타이페이까지 가는 에바항공을 어, 지금 검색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항공편을 체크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타이페이에서 인천 구간을 따로 검색을 하는 거예요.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타이페이에서 인천까지 하루 있다가 도착하니까 일월 십오일 날짜를 검색을 해야겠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항공편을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보시면 일월 십오일에 타이페이에서 인천까지 가는 스타얼라이언스 항공편이 이렇게 쫙 나와요. 이런 식으로 여러 항공편이 검색이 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타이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을 탑승해서 귀국을 할 것 같아요. 각각 좌석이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저라면 파리에서 타이베이 구간은 에바항공을 이용하고요. 타이베이에서 인천 구간은 타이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을 이용할 것 같아요. 타이베이에서 인천으로 바로 오는 것도 좋지만 다양한 항공사를 좀 탑승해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파리에서 타이베이, 타이베이에서 나리타, 나리타에서 인천 구간으로 발권을 하시면 아나항공도 탑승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경유가 많아지니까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노선별로 검색을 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날짜에 원하시는 항공편이 있으면 아시아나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셔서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스타얼라이언스 항공편을 예약하고 싶은데 좀 도와달라 라고 하시고 원하시는 구간을 말씀하시면 그 구간들을 합쳐서 발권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방금 전에 검색해본 파리 타이베이 인천 구간을 발권 요청을 하려면 아시아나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셔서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신 다음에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스타얼라이언스 발권을 하려고 하는데 일월 십사일에 파리에서 타이페이까지 가는 비알 공팔팔 편이랑 일월 십오일에 타이베이에서 인천까지 가는 타이항공 티지 육삼사 편을 합쳐서 발권하고 싶은데 발권 요청 드리려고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상담원 분께서 친절하게 도움을 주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상담사 분께서 결합해 주신 항공편을 마일리지랑 세금과 유류할증료만 납부하시면 발권이 완료가 돼요. 예시를 직항 하나, 경유 하나만 해서 보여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많이 검색을 해보시면 너무나도 쉽게 스타얼라이언스 항공편을 발권하실 수가 있어요. 단 마일리지 항공편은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항공사의 항공편이 없을 수가 있으니 여러분들의 여행 일정이 픽스됨과 동시에 빠른 검색을 하시고 빠른 발권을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무쪼록 구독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노선의 항공편을 발권하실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오늘은 성수기 마일리지 추가 공제를 피하는 방법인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스타얼라이언스 항공편을 발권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마찬가지로 오늘 영상이 흥미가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번거로우시겠지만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잘나가는 후추였습니다. 또 봐요.